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한수티비 구독자 여러분들, 코인한수입니다. 자, 오늘은 이 칠리즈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제 월드컵 기간이 다가오고 있는데 이 월드컵 기간에 가장 부각을 받을 수 있는 종목이 뭐가 있을까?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월드컵 수혜주 같은 느낌의 코인은 뭐가 있을까라고 해서 오늘 칠리즈를 준비해 봤습니다. 뭐 칠리즈 외에 다른 종목들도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칠리즈가 주목을 받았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칠리즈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가? 어, 최근에 이제 미국 거래소 상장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뭐 public testnet 지금 진행 중이죠. 그 다음에 최근에 좋은 등급 평가도 한번 받았고 여러가지 파트너십과 신규 거래소 상장을 이어가고 있다. 아, 여기서 주목해야 되는 거는 아무래도 유에파와 그 다음에 앵커 네트워크와는 어, 파트너십을 통해서 같은 이 생태계를 개발해 가겠다라는 것들이 나왔고, 그다음 유에파 이제 우리가 월드컵에 볼 때마다 칠리즈 광고가 나오고 있을 거예요. 그런 내용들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이제 칠리즈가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구단이나 스포츠를 나타내는 것 같습니다. 뭐 풋볼, 그 다음에 바스켓볼, 그 다음에 아이스하키, 뭐 모터스포츠, 그 다음에 파이팅, 뭐 유에프씨 같은 곳에서도 이 칠리즈가 파트너십을 맺고 어, 광고를 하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뭘 하고 있냐면 칠리즈는 엔에프티를 만들어 가지고 이 팬심을 유발을 하고 팬들에게 엔에프티를 제공함으로써 거기에서 나오는 수익을 또 창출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자, 이거는 조금 시간이 지난 거지만 칠리즈, 어, 우리가 근본 근본 코인이라고 하는 그런 말들을 많이 하죠. 어, 아무래도 일단 처음에 엔에프티라는 종목이 나왔을 때 칠 대장이 뭐 샌드박스, 뭐 디센, 칠리즈, 어, 여러 가지 근본 엔에프티 종목들이 있었는데 그 칠리즈도 그 중에 하나이다. 자, 그래서 오십구 번째 화이트리스트 코인이 확정이 되었다. 자, 일본은 가상자산 종목을 신중하게 선택해서 상장을 하고 있죠. 일본 거래소에 상장된 종목들은 모두 근본 코인이라는 소리를 듣는 종목들로 어, 구성이 되어 있다. 아, 칠리즈도 그만큼 근본 코인이다 라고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가상자산 시장에 월드컵 테마가 온다. 주된 내용이죠. 축구팬 사로잡는 팬토큰. 자, 가상자산은 이제 내러티브라고 해요. 이야기에 따른 가격 변동성이 너무 심해요. 그래서 사 년마다 찾아오는 월드컵이 이 비트코인의 반감기처럼 혹은 사 년 주기설처럼 칠리즈의 가격 상승을 이끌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어, 쉬운 예로 이제 러시아 월드컵 당시 스포츠 관련 가상자산인 이 올스포츠가 천백육십 퍼센트 정도, 어, 상승을 했다라고 해요. 이 올스포츠는 정보 제공도 하고요. 결과 같은 것들 혹은 이제 결과 예측 플랫폼으로 많이 사용이 되었는데, 어, 어마어마한 각광을 또 받았다라는 거. 그러면 이제 칠리즈 또한 이 월드컵 기간에 어마어마한 상승을 한번 이끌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또 호재가 하나 더 남아있죠. 이제 칠리즈 스코빌 testnet 이 단계 돌입, 이제 칠리즈 현재 mainnet 출시를 위한 testnet 진행 중입니다. 칠리즈 체인 이 점 영이라고 지금 순항 진행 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더리움처럼 여러분의 testnet을 통해서 mainnet 출시 예정이고요. mainnet 출시 예정일은 아직 픽스가 없지만은 사 분기 십일월에서 십이월 예정이라고 해요. 근데 제가 예측컨대 상승을 위한 모멘텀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월드컵 기간에 맞춰서 이 칠리즈 어, mainnet 출시도 나오지 않을까. 그러면은 월드컵 기간이라는 모멘텀과 그 다음에 여기에 더해서 mainnet 출시라는 모멘텀이 상승을 이끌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칠리즈 차트 패턴 간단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보시면은 어, 최근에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줬어요. 이미 저런 내용들 때문에 선 반영된 부분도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백십 원이었던 종목이 지금 현재 사백 원까지 뭐 거의 한 사백 퍼센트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죠. 아무래도 저런 호재로 작용한 것들이 가격을 이끌지 않았나. 자, 이제 차트 분석을 조금 이어가자라면은 이제 저점과 고점 대비했을 때 저점으로부터 거래량이 점차 증가를 했고요. 하락할 때는 거래량이 감소하고 상승할 때는 거래량이 증가를 했고 또 하락할 때는 거래량이 없이 했습니다. 자, 이렇게 거래량이 빠진다라는 뜻은 그만큼 추세 전환이 일어날 내용이 나왔다. 자, 하락할 때 거래량이 터지면서 하락을 하면은 그 추세가 이어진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하락할 때는 거래량이 점차 감소함에 따라서 이 하락이 힘이 약해졌고, 어, 힘이 약해지면 추세 전환이 일어날 수 있다. 그럼 이런 식으로 상승을 이끌어갈 수 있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제 차트 분석 더 추가로 더 해드리자면은, 자, 이 피보나치를 꺼놨는데 이 고점과 저점 대비해서 이 칸마다 지지와 저항 라인이 있죠. 때마침 이제 여기 보시면 계속 지지를 받았던 가격에 칠리즈 또한 지지 라인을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으로부터 지지를 받고, 어, 단기간이라도 이백오십육 원부터 이백구십일 원까지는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다. 제가 알에스아이가 좀 빠져 있는데 알에스아이도 지금 거의 과매도 구간까지 왔기 때문에 충분히 반등 구간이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지금 이제 뭐 엘리어트 파동 이론이라고 하죠. 이미 고점을 찍고 내려왔기 때문에 더 떨어질 가능성도 있는데, 확실한 반등 구간, 떨어지더라도 반등과 조정에 의한 떨어짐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 확실한 반등 구간이기 때문에 반등하고 떨어질 수도 있다. 그래서 우리가 뭐 길게 보는 것도 좋지만은 새로 진입하는 이 시점이라면은 이 구간만 노려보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근데 조금 더 길게 본다라면은 삼백사십 원까지 한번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보고 접근하시면 좀 단기적으로 또 수익이 있을 것 같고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칠리즈 월드컵 기간에 어마어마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면서 좋은 상승 이끌어주길 바라고 있습니다. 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코인한수였습니다.